딴딴딴딴딴.
안 물어봤다요.
죄송합니다.
I love you, we love you, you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자, 얘들아! 안 물어봤다, 요다야.
이야, 이야요.
아니, 글쎄, 햇빛이 아주. 하, 정은이 카메라 욕심 진짜 알아줘야 돼.
진짜 알아줘야 돼.
아니야.
연예인이야.
야, 쳐다본 거야.
아니, 편집점이 너무 많아. 그냥 정은이가 카메라 보고 있는 그런 장면이 너무 많아.
진짜 카메라 욕심을. 자, 가자.
자, 우리 여기서 하나씩 그 추천 메뉴를 골라볼게요. 하영이의 추천 메뉴.
저의 추천 메뉴는,
아니, 무조건 치즈콘닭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기 없다.
아, 근데 치즈콘닭이 없다.
치즈콘닭이 없다.
그러면 그 다음 거라도. 일단 네 마음속 일 위는 치즈콘닭 처장.
치즈콘닭이고, 두 번째로 추천하는 거는, 아, 실패 없는 요제품.
응.
아,
요제품?
아, 이 제품, 이 제품 괜찮죠.
<clears throat> 맛있어. 돈가스 요제품.
이 제품 괜찮아요.
요제품.
그 다음 정은이 추천 제품.
정은이의 추천 제품은
이제 정은이가 또 이제 오빠가
이거.
오빠 편의점.
편의점 하시잖아요.
이게 일 위 메뉴예요. 정은이 추천 메뉴.
채기를 많이 드시는. 저는 진짜 말할 것도 없습니다.
아니, 안 찍었어. 아. 에그 슬라이스?
말할 것도 없습니다.
<laughs> 에그 슬라이스?
이거!
에그 슬라이스.
이거 말할 것도 없어.
진짜 말할 것도 없다. 딱, 진짜 딱 지혜 거다.
진짜 마, 그냥 최지하면 에그 슬라이스, 에그 슬라이스면 최지인데 이거 안 먹은 지 몇 달 됐어 지금.
어. 아, 체질 거임. 맞아. 어?
이거 봐. 이 맛이 없으면 이상하다.
자신있다면 치즈 까르보나라 스파게티.
아니, 안에 미트볼 있어.
이거 되게 괜찮다던데? 이거 안 드셔도
아, 이분 마음속에 몇인가요?
치즈가 늘어났어.
이거는 영 점 일이요.
아, 영 점 일이. 아, 제가 입문시켰죠?
<laughs>
저는 이거 먹었어. 진진맛 오빠 가져왔어. 개맛있어.
진진만 처음 봐.
이것도 마, 이거, 이거
고기 진짜
이 사탕수수, 나 예전에 시골 가서 사탕수수 엄청 먹었는데.
사탕수수 이거 한 거. 어, 애슐리 가서 먹은 거. 어, 이거. 맛있어.
유사성수수야?
우리 이 차로 더 먹을까? 나 전에 또 먹은 거 이거.
뼈가 아니고?
심야 식당.
안 먹은 게 뭐죠?
안 먹은 거 거의 없습니다.
<laughs>
아, 이게 그게 맛이 없네.
어?
뉴욕 치즈 맛이 없네.
이거 기프티콘 있는데.
아, 제 마음속에 일 점 이 위. 뉴욕 치즈 스윗 푸딩.
아! 이거, 이거.
저 이거 박스로 두 개 샀죠?
One for one, one for one.
박스로 두 개 샀죠?
<laughs> One for one.
박스로 두 개 샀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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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나 이거 처음 봐.
야, 나도 이거 처음 봐. 이거 말로만 들었지?
홍삼 젤리.
티라미수.
나 그래, 그래.
아니, 오리지널 밀크티가 어디?
이거 우리 집에 이거 오빠 가져왔는데 못 먹었어. 집에서 다 처먹었어.
이거 밀크티 은근 많더라고. 이거 세븐일레븐에서도 팔아.
이거 가져왔는데 못 먹었다? 집에서 처먹었다고.
우리 주제를 통일해보자. 그래서 이것도 마시고, 이것도 처음 보고.
지들이. 여기서 중요한 건 지들.
왜 <laughs> 오빠들한테 지들이라 그랬어? 골라잡아. 네 개 오천 원. Hi hi.
<laughs>
아니, 이거.
희정쌤이 우리 보고 어, 안 볼, 안 본다는.
하나, 하나, 둘, 셋.
아.
제가 좋아하는 메가.
제가 좋아하는 메가톤.
예, 야, 이거 근데 거부갈 이게
미리 전에 맞춘 거.
안 맞나.
에바다.
안 맞나, 맞나, 맞나.
이게 제일 괜찮네.
이거 먹을까?
거부가 없어!
잘 찾아보면
와, 포크레인. <laughs> 탱커, 탱커.
야, 근데 이거 먹으면, 야, 앞에. 근데 이거 먹으면 이거 한 번 먹으면 끝, 끊임이 없잖아. 계속.
너 원래 끊임없이 먹잖아.
아니, 이거는 쉬지 못하게 먹어야 돼.
아니 근데 입에 달고만 있으면 애가 알아서 나와주는데 thank you한 거 아니야?
나 이거 말고 딴 거 먹을래.
일단 키기만 하면 되는데.
<laughs> 주물르지도 않아도 돼.
주물르지도 않아도 돼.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콜라보 젤리 맛.
레모네이드 one 원이네.
저기 아영아, 요맘때 어때? 요맘때.
요맘때 맛있죠? 요맘때. 아이 참, 지혜가 또.
<laughs> 아, 이거랑 짜파게티랑 먹으면 또
아이 참.
아!
궁합이 끝내주거든요.
우리 이거 먹자.
아이, 그래, 그거 할 거면 차라리 이걸 도전해봐.
헐, 그럴까?
이거 한 번도 못 도전해봤잖아.
한번 먹어보자. 먹어보자, 양아. 아직 배 남아있잖아.
제가 남아있긴 한데 그걸 이걸로 허비하고 싶지 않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우리 좀 더 고민을 해보자, 지혜.
왜? 맛있잖아.
금요일 밤.
정은아.
아니야, 라면 땡길래? 어? 헉, 라면? 일라, 일라, 라면, 라면.
찰싹, 찰싹.
어. Why don't you know?
Why don't you know? <laughs> 정아.
여러분.
아, 약간
왜요?
아, 이렇게 밀어.
이거 허니 자몽말 듣고 드시려는 분 계시는데 저처럼 저처럼 절대 드시지 마세요.
블랙티. 너무 맛있는데?
심지어 정은이도 한 입 먹어보고 내려놨습니다.
아, 그게 이거였어?
<laughs> 아영이가 또 음료수 덕후잖아.
설탕. 야, 우리 지금 뭐 먹을래? 나 빨리 먹고 싶어. 현기증 난다고.
아, 라면 저기 있네.
아, 현기증 난다고요.
아, 너 밥 안 먹었니? <laughs> 너 이 차잖아.
자신 있다면. 자신 있대요. 자신 있다면.
그지?
자신 있다면? 치즈 스파게티.
와.
편집.
치즈 깔아보면 왜?
내, 내 생각에는 항상 브이로그에 정은이로 인한 충격이 항상 올라올 듯.
왜?
저분은 이러면서 저분은.
아, 눈 간지러.
근데 이거 맛있겠다.
이거 맛있어. 먹어봤어. 저 안에 치즈 늘어나고 새알치
야, 나 약간 뒤처,
안 먹어본 게 뭔데.
늘어.
뒤처지는 느낌 들어.
야, 원래 예전에 먹어봤어는 아영이 거였는데.
우리 오빠, 그러니까 우리 우리 오빠 폐기물 예.
우리 오빠도, 우리 오빠도 편의점에서 일하라 그래.
이거 이백 원짜리 보내줘서
기프티콘이 왜 왔어? 왜? 누가?
그냥 보내줬어. 친구가 먹으라고.
아, 친구가?
이백 원짜리.
착한 친구네.
월요일 바?
와, 샀어?
결제 완료.
야, 음료수 필요 없겠어?
당연히 음료수 사야지.
랄랄랄라.
<laughs> 당연 음료수 사야지.
아이, 벌써? 아니면 이거 먹고 아이스크림 땡길까?
야, 좋은 생각이다.
그치?
야, 깔라맛이 오백 원. 오백 원이다.
나 오백 원?
너 저거 먹고 싶어? 목 맥히지 않을까, 이거 먹으면.
맥힐 것 같아. 안 맥힐 것 같아.
맥히기 전에 빨리 먹고 아이스크림을 먹자.
야, 고르는 게 오래 걸려, 얘들아.
너네 왜 이렇게 우리 항상 이렇게 오래 걸려.
우리 항상 오래 걸리지.
오늘은 솔직히 좀 짧았다.
뭐 먹게?
어, 뭐야, 왜, 왜 민주 거 입고 있어?
어? 바꿨어.
어, 너무 야해.
민주, 민주 사이즈가 안 맞는다 그래서 바꿨어.
이름이 뭐라고요?
자신 있다!
자신 있다면
면 치즈 까르보나라 스파게티.
사천이백 원입니다.
야, 수저 필요해?
돌리기 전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수저?
삼백십 그램이네요.
수저 필요해?
수저 당연하지. 아니, 근데 얘가
삼백십 그램이면 이제 백오십오.
<clears throat> 수저 가져와?
지글지글.
현이, 현이 지금 찍어.
지글지글 보글보글 와글와글.
현이 브이로그. <laughs>
안녕.
야, 쩔어. 지금 음식 앞에서 지금 이상하게 그런 까니가.
어, 뜨거. 시발이다, 이거.
뭐라고요? 헐, 헐.
하!
야, 이거 얘 어떻게, 얘 버무려지면 조금 눅눅해질 것 같은데?
마란치니? 이거 빨리 먹어야지. 이거 내가 들을게.
헉, 미쳤다.
와, 냄새! 많이, 허, 와.
와라라라.
달링 냄새가 에바다.
와,
와라라라라.
와, 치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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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보나라 버려버렸는데요?
이거 뚜껑 없어? 아.
잘했어.
야, 쩔어. 근데 진짜 쩌는 것 같아.
미안해. 생각 없이 버려버렸어. 나 정말 생각이 없는 거야.
야, 진짜 쩔어.
야, 베이컨 사이사이 보이시나요, 여러분?
아.
약간
치즈 늘어나는 거.
미쳤다.
와라라.
됐어? 이거,
원래
새우, 새우.
이거 그 맛이야. 저 지에스에서 튀김 팔잖아. 거기에 사백 원짜리, 어.
아, 그 너가 좋아하는 사백 원짜리 새우.
음!
그 맛이야.
새우 있어, 안에.
내가 그거 통통 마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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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드포 마늘.
Red for garlic. Red for garlic.
매드포 유튜브에서 그런 거 말해도 돼?
어, 우리 협찬 안 받잖아.
맞아, 역시 보자.
그리고 우리가 돈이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옌병.
옌병아.
조회수 때문에 십육 원 들어왔다, 지.
그러네. <laughs> 십육 원 대저번 안 했잖아.
아, 그래? 아, 근데 아직 나 하고 싶은 효과도 많고, 막 씨지도 하고 싶고, 브금도 깔고 싶어서.
대박.
야!
뭐 먹어?
야! 나 예전에 바닥에 떨어진 투개도 주워 먹었던 거 기억나?
모자 있는 거.
너무 빨리 먹는다. 이거 좀,
음. 일 인, 일 인 일 점 오 정도 해야 되나?
어, 이거 약간, 응.
근데 혼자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
응. 근데 이거, 느끼한 거 싫어하는 분들은 못 드실 것 같은데?
음, 바게트 먹고 싶다.
와, 바게트. 깡순이, 깡순이 취향 저거.
야끼소바처럼. 야끼소바처럼.
야키소바 빵 있잖아.
응.
어, 근데.
아, 그래? 야, 이거 퍼먹는 거 찍어.
<laughs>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인정.
가영아, 빨리 아이스크림 골라야 뭐 하는 거야?
아, 미안해.
명언, 명언 제조기.
저거 나온 지 꽤 되지 않았어?
못 먹었어.
아.
난 백상아리 먹을래.